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제자였던 마태에 의해서 기록되었습니다. 마태의 본래 이름은 레위였고 마태는 레위를 헬라식 이름으로 바꾼 것이었습니다. 그의 본래 이름으로 볼 때 그는 레위 지파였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직업은 놀랍게도 세리였습니다. 이에 관해서 우리는 역사를 좀 알아갈 필요가 있는데요. 다니엘서에 등장했던 헬라 제국의 셀류쿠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사세 때의 사건으로 우리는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당시 그는 성전을 폐쇄하고 많은 레위인들을 갈릴리 지역으로 강제로 이주시켜 버렸습니다. 이때 마태의 선조들도 강제 이주를 당했고 땅도 없고 농사 지을 줄도 몰랐던 그 레위 사람들이 주로 어떤 일을 많이 했냐면 지방 관리 그리고 세리들을 또 많이 맡아서 이 사람들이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이 장에 보시면 그는 세관에 앉아있다가 예수님의 부름을 받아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예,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서로 예수님의 삶과 행적을 구약의 예언의 성취의 관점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세리답게 아주 꼼꼼하게 예수님께서 구약의 예언자로 성취자로 오신 이 메시아임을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그래서 복음을 먼저 유대인에게 전할 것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마태복음은 가장 반유대적인 복음서와 같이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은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이 왜 유대 이방인들을 향해서 가게 되었는가를 설명하고 있는 복음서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바리새인을 비롯한 유대 지도자들이 거짓과 위선으로 백성들을 잘못 인도했기 때문이라고 마태복음은 강렬하게 비판하면서 복음서를 하나씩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서에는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참된 지도자로, 랍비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섯 개의 긴 설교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다섯 개의 강화라고 우리는 말하죠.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분이시지만 단지 유대인들의 왕이 아닌 온 백성들의 왕으로 오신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위한 복음서이지만 왜 구원이 이방인들에게도 선포되었는가, 이것을 설명합니다. 이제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누구나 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태복음의 시작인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오십 장까지 다 읽었습니다. 족보의 이야기를 우리가 계속 다루었습니다. 이제 또 족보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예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는 사실을 지금 밝히고 있죠. 이것이 족보를 처음 기록해 놓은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이게 왜 중요합니까? 바로 예수님의 유대인들이 그렇게 고대하고 갈망했었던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지금 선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 가운데 오실 것이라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그래서 족보 이야기로 마태는 복음서를 시작합니다. 또한 족보를 말하는데 또, 또 다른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족보는 히브리어로 톨레돗 이렇게 말합니다. 구약에 보면 족보가 많이 등장하죠. 특별히 창세기 보면 그렇습니다. 구약에서 족보는 대부분 하나님의 은혜 역사를 말할 때 사용되는 것이 바로 족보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지금 족보를 언급하고 있죠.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지금 밝혀주고 있습니다. 오늘 족보의 구체적인 내용과 그 특징을 우리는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의 눈에 띄는 것은 여성들의 이름이죠. 이 족보를 보시면 다섯 명의 여인들이 등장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들어왔을 텐데요. 다말, 라합과 룻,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등장하죠. 그리고 마지막 십육 절에 예수님의 어머니, 어머니 마리아가 등장합니다. 마리아를 제외하고 도대체 마태는 왜 족보에 이 여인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보통 유대인들은 족보에 여자들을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 여인들의 이름을 기록하게 되었을까? 게다가 이 여인들은 우리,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대부분 이방 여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감추고 싶은 조상들의 내력을 적극적으로 지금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 여인들의 이름이 말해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이것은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천시받고 멸시받는 이방인들이고 또한 여인일지라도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의 족보에 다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더구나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는 더 특별하고 아주 거룩한 계보입니다. 세상의 관점에서는 미천한 신분을 가진 사람들이 포함됐다고 말하지만, 그래서 이 족보야말로 메시아의 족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비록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면, 믿는다면 누구든지 다 주님의 영적인 가족으로 삼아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바로 이 족보에 담겨 있습니다. 십칠 절 보십시오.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족보는 십사 대씩 총 세 부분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은 마태의 의도적인 편집입니다.
가령 팔 절에 보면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요람은 웃시야의 고조 할아버지죠. 마태는 그 사이에 아하시야, 요아스, 아마샤를 생략했습니다. 일부러 숫자 몇에 맞추었습니까? 십사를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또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나오는 사람들의 이름을 한번 세어보십시오. 도합 몇 명입니까? 자, 열세 명이죠. 그런데도 십사 대라고 지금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십사라는 숫자를 맞추기 위한 마태의 의도적인 편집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십사라는 숫자를 마태는 일부러 맞추고 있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이 십사는 다윗을 의미하는 숫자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십사라는 이 숫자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육 절 보면 뭔가가 더 이상하죠? 그것은 유일하게 다윗에게만 무엇을 지금 칭호를 붙이고 있습니까? 왕이라는 것을 붙이고 있습니다. 자, 역사는 다윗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사 대도 그렇고 이 부분도 그렇고 이렇게 다윗을 강조하는 것은 예수님이 누구의 자손이고요? 다윗의 자손, 그리고 또한 다윗과 같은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다라고 성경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율이 느껴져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족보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 족보를 통해서 족보에 담긴 사람들의 업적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나 다윗과 같은 그 어떤 신앙인의 위인의 위대함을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하심, 구원의 역, 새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누구라 하라? 예수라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를 번역하면 임마누엘이라고 하셨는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이시고 그분의 사랑과 긍휼 때문이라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로 우리도 예수님의 영적인 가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한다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내가 어떠한 삶의 위기를 만났다 할지라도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심, 주님이 나를 불러주심, 그리고 주님의 자녀되게 만드신 은혜, 이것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복의 통로로 우리가 하나님의 통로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보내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 그 사랑을 여러분의 입술로 더욱 찬송하시길 바랍니다. 주어진 자리에서 힘을 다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구원의 은총을 더욱 신뢰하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을 증거하는 복된 사명의 자리로 삶으로 항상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높으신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